안녕하세요, 에코파워팩입니다. 오늘 포르쉐 카이엔 차량 입고되었고요. 에코파워팩과 블랙박스 아이나비 큐엑스 천 알파를 작업을 했습니다. 어, 에코파워팩 먼저 보실게요. 자, 배터리는 이제 트렁크를 열었을 때 트렁크 공간을 백 퍼센트 활용을 할 수 있게끔 작업을 해드렸고요. 배터리 위치는 이제 트렁크 바닥 커버를 여시게 되면은 좌측 부분에 저희가 스폰지와 양면 테이프를 이용해서 단단하게 고정을 해드렸고요. 그리고 배선 처리는 처음부터 끝까지 독일 테사의 고급 면 테이프를 이용해서 저희가 흡음 처리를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오늘 작업한 모델은 에코파워팩 십삼 씨 모델로 십이 볼트 입력만 들어오게 되면 십사 점 칠 볼트로 승압을 시켜주는 차저가 안에 내장이 되어 있고요. 십오 암페어로 급속 충전을 해주기 때문에 약 오십 분 정도만 운행을 하시게 되면 백 퍼센트 완충이 돼서 주차 녹화 약 사십 시간 정도 녹화 가능합니다. 그리고 인산철 배터리이기 때문에 이천 회 이상 충방전이 가능해서 오 년 이상의 수명을 자랑하고요. 그리고 에코파워팩은 현대해상 오억 원 배상물 책임보험에 가입되어 있고요. 케이씨 인증, 케이엔 사십일 내성 인증, 미국 에프씨씨 인증, 유럽 씨이 인증까지 여러가지 인증을 받은 국내 최고의 배터리입니다. 자, 블랙박스는 자, 뒤에는 정센터에서 고무 라인을 따라서 이제 제가 작업을 해드렸고요. 자, 앞에 보시다시피 앞에도 블랙박스도 이제 처음부터 끝까지 독일 테사의 고급 면 테이프를 이용해서 저희가 흡음 처리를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아이나비 큐엑스티 천 알파 같은 경우에는 어, 앞뒤 카메라가 이제 풀에이치디가 적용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ultra night vision이 적용돼서 어, 밤에도 낮처럼 선명하게 녹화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상 에코파워팩이었습니다.